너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팡이요입니다. 아, 지금 우리 존팸들과 함께 우리 탈고리와 철판이와 흑보랑 같이 에버랜드 왔다고. 얘네 지금 쪽팔리다 그러는데 주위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 쪽팔려요.
저는 쪽팔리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지금 날씨가 좀 추워요. 자, 에버랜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와!
야, 이거 나무 이쁘네.
나무 이쁘고요. 나무 이쁘고요.
야, 나무가.
다 이쁘고요. 예.
자, 우리 탈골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에버랜드에 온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아, 바람이 너무 부는데.
아유, 얼굴 가리지 마시고요. 잘생긴 척 하지 마시고.
아, 너무.
아, 못생겨서 괜찮습니다. 자, 네, 에버랜드 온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조용히 하시고요. 예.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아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네네.
네, 다음은 요즘 복싱을 하고 있는 우리 흑보 선수. 아유, 굉장히 예의가 발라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자,
네.
에버랜드에 온 소감이 어때요?
일단 정말 설렙니다. 예.
아, 일단 굉장히 설레다. 제일 타고 싶은 게 뭔가요? 타고 싶은 거?
티익스프레스 빨리 타보고 싶습니다.
아, 티익스프레스. 자, 다음은 저기 혼자 가고 있는 우리 철파님. 고독한 남자. 야, 멋있는 척 오시고요. 네, 철파님 안녕하세요. 네, 자, 에버랜드 온 소감이 어때요?
예, 안녕하세요. 아, 별로네요. 마산에 있는 게 훨씬 좋았네요.
에버랜드 온 소감이 어때요? 아, 마산이 더 좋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인성이, 자, 여러분들. 자, 제 얼굴도 안 나올 수가 없죠? 야, 기가 막힙니다.
아하, 좋습니다. 좋고요.
야, 이 의리가 있는 식구들이에요. 야, 에버랜드에 멘트들이 있네요, 여러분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우리랑 전혀 안 맞는 <laughs> 멘트인데. 아, 네가 곁에 있어서 좋아. 아, 흑보야, 네가 곁에 있어서 정말 좋아.
어? 고마워.
아, 예의 바른 친구예요. 널 보면 아직도 떨려. 손잡고 오늘도 하루 종일 걸어볼 거야. 아유, I love you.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어요. 존슨팸. <laughs> 안 보이세요, 존슨팸?
네? 뛰어.
아, 예. 안 보이십니까? 아니, 앞에요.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아, 우리예요.
아, 우리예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크네요.
아, 날씨가 좋구만. 와! 이거 위에.
목소리. 이쁘네. 이뻐.
아, 위에 이쁘네.
이뻐, 이뻐, 이뻐.
마치 내 얼굴처럼.
극혐이고요. 아, 좀 두드려 맞아야 하는 부분이고요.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
미니어처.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미니어처 같은 거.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에버랜드. 야, 이거를 직접 만들어놨네. 와, 정말 이쁘네요.
에버랜드로 오는 이유가 뭡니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한
티익스프레스죠.
아, 티익스프레스를 타기 위해서.
네.
아, 오늘 운행을 하는데 날씨가 뭐 이따가 뭐 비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좀 빠르게 티익스프레스를 먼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그쵸.
자, 보이시죠? 핫! 야, 기가 막힙니다. 자, 탈고리 티익스프레스를 타본 적이 있습니까?
많아요.
아, 저 무섭나요?
아, 안 무섭습니다.
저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안 무서워요?
아, 제가 안 무서워요.
예.
일단 안 무서워요.
아, 자, 여러분 다음 철파님.
예.
네, 저 타본 적 있으십니까?
당연하죠.
아, 몇 번 타봤어요?
세 번.
근데 마산 사시는데 이거 여기 와요?
네.
그래요. 자, 다음은 흑보 티익스프레스 타본 적 있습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렇지! 나랑 동지.
오케이.
야!
어,
나랑 동지고요. 근데 뭐 별로 안 무섭대요, 여러분들. 예. 지금 티익스프레스 앞에 왔는데, 아, 일단은 두 명씩 촬영을 같이 할, 두 명씩 탑승할 그 팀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합시다. 대댄치 합시다. 네, 이걸로 한번 두 명 정해볼게요. 자, 흑보랑 저랑은 제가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자, 하나, 둘, 셋. 이게 아닌데? 이게 뭐지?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지위.
아재라서. 아! 야, 근데 우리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아, 고수들이 팀이 되네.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티익스프레스가 운행이 중단돼서,
강풍으로 운행 중단으로 인해.
아, 바로 앞줄인데,
우리 바로 앞줄.
아니,
아,
이제 탈려고 딱 준비를 하는데.
우리 차례였어. 네, 우리 차례에서 끊겨가지고요. 아, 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아쉬운 대로 우리 좀 머리띠를 사고 출발해 보려고. 예. 나 뭐 개인적인 취향 머리띠 한번 골라보시죠. 예, 골라보세요. 야, 딱, 야, 기가 막히네.
요 만지는 느낌이 좋아.
아, 예, 그렇게.
아, 그냥 느낌이 좋다.
음란마귀 꼈네 이분.
아, 오늘 티익스프레스 타야 되는데 운행 중단.
짜증이 난다 진짜.
야, 티익스프레스가 방송 천재입니다. 아, 팬분들을 좀 만나서, 아, 제가 한 7분, 6분 정도 만났는데, 아, 같이 사파리 월드 동물 보러 왔습니다. 일단은 우리 엘리시움 서버에서 그 메소를 지원해주는 소렌팡님. 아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소렌팡입니다.
자, 네, 자기소개.
17살 남자 소렌팡입니다.
아, 잘생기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뻥이에요. 자, 다음은 나와도 됩니까?
아, 인성가.
네, 나옵니다.
자, 우리 서버랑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
스카니아 방해근용 딜러입니다.
아, 그 나한테 아이템 그 팔았던 친구 아닌가?
네, 맞습니다.
아무튼 전재산이 얼마예요? 그래서 얼마 있어요?
120억 정도 있습니다.
아, 120억.
이렇게 해서 우리 또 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한 지금 10명 넘는 것 같은데 동물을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이따가 보시죠. 출발! Let's go!
나 어디 군대 온 거 같아. 출발.
자, 여러분들 너무 추워서 오락실에 왔는데 지금 딱밤 내기 하기로 했습니다. 농구 저거 2대2 편 먹어서 자, 팀 정합시다.
네, 지,
전 참고로 농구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네, 지,
자, 농구 잘하는 사람. 와, 아유, 뭐, 농구 잘해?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다 넣어줄게 내가.
<laughs> 한 개도 온다, 한 개도. 야, 이제 한 개 들어왔고요. 아이고, 8점. 아이고, 야, 농구 튀면 안 됩니다. 다칩니다. 14점, 16점, 18점, 22점, 22점. 아이고, 안 돼요, 안 돼. 자, 35점, 38점, 41점, 44점. 끝! 아이고! 47이네요. 예. 파이팅! 야, 47점? 딱밤이야.
어허, 망했어요. 아니야. 야, 잘해, 흑보. 야, 흑보가 잘해. 야, 흑보 잘해.
와, 어려워!
엄청 잘해, 흑보가. 야, 우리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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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집중, 집중! 아, 제발! 야!
나 진짜 이겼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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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제발!
안 되네. 못해, 절대 못해.
아, 제발!
절대 못하고요. 아, 1초. 땡.
아! 제발, 너. 나이스! 아니.
아, 라이코요. 나 못 때리는데 이거?
아, 그렇지.
아이씨.
아, 아파.
아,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간지러워. 자, 절반이 엎드려. 아, 재미없게 하네. 아니,
나이스.
어? 아, 시작한 거야? 어, 야. 야, 좀 제대로 해.
아,
아, 그렇지. 우와. 어. 우와. 우와. 오. 오. 와! 야! 아! 아! 그렇죠. 아, 이게 공격이 유리합니다. 그렇죠! 하세요, 하세요. 어렸을 때 공 좀 차셨네요.
예.
아, 근데 딱밤이 요거예요.
이봐가지고
요거예요.
이거죠.
오. 아야! 씨! 사람이야! 야! 안 돼. 야, 그건 너무 아프셔. 아니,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왼손으로 하지 마시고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약한데.
아! 티익스프레스가 지금 다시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근데 다른 거 지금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서 요거만 타고 가려고 하는데요. 근데 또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있으면 지금 대기 시간보다 훨씬 더 길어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저도 속도도 따라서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지금이라도 문의는 가까이 있는 교무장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괜찮으신 분 안 계시면 출발합니다. 레디? 잠시 운행이 정지되었습니다. 운행 도중에 하차 원하시는 손님분 계셔서 잠시 운행이 정지가 되었어요. 출발합니다. 이동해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팡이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3시간 만에
티익스프레스를
타러 왔습니다. 그 아까 더블 락스핀을 방금 전에 탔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아씨, 무슨 놀이기구가 이렇게 무섭냐.
저요.
꿀잼.
저는 재밌었는데.
자, 아무튼 간에 자, 티익스프레스를 바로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뭐야 이거?
태구 씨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지금?
거의 고백할 때와 같은 심정.
아, 저는 지금 벌써부터 어머님이 보고 싶네요. 저는.
아, 진짜 아빠가 보고 싶은데.
찌그러질 준비 됐습니까? 아, 네, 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이거 다리 떨린다. 아, 무서워. 아, 올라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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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와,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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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아, 오, 지립니다. 풍경 지리고요.
아, 경치 좋고요.
내려간다, 내려간다. 형님들 가겠습니다, 형님들. 하수다.
하지마.
하나, 둘, 셋. 와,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무서워.
유체이탈 유체.
아, 심각하다. 와, 내가 수염에 똥다.
신발이 사람이 살게 없네. 사람이 살게 없네.
어.
아.
옐로우 열차 출발합니다.
자, 어.
간다, 형. 어허.
어.
아, 뭐이?
이거 뭐야, 이거 처음 타는 거야?
어.
야, 씨.
아니, 뭐 앞에 잡을 데가 없어.
어.
어.
와.
추워.
아, 간다.
와.
야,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와, 잠바 괜히 벗었네. 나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
어, 야, 추워, 씨.
아, 개추워.
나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네, 이거.
올라간다. 어. 오, 오,
와. 와.
오, 오, 씨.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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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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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떡해, 이거.
오. 이거 올라가라. 오. 야, 이거, 이거.
오, 오, 제발, 제발, 나 못 봐, 못 봐, 못 봐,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못 봐, 못
와.
와, 저기 뭐야?
봐. 아, 아, 못 봐, 못 봐.
야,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이거 봐. 와.
아, 아, 씨.
와. 엄청 높아. 이거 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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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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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떨어진다.
오. 아, 이거.
어, 어,
가자!
와.
아,
와. 와. 와.
야, 어때요? 아, 이거 사람이 절대 못한다, 이거 진짜.
네, 자, 여러분들, 자, 티익스프레스 이제 막 타고, 원래 운행이 중지됐었다가 다시 다행히 돼가지고 탔는데요. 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여러분, 그리고 그 뭐 티익스프레스 그런 거 영상 보면은 저희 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그렇게 못생겼지 않았습니다. 진짜 카메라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제가 살이 좀 쪄서 턱살이 보이는 거예요, 진짜. 자, 일단은 한 명씩 일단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로 철판님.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이제 티익스프레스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재미가 없어서.
네. 아, 좀 서울로 온 게 좀, 5시간 거리인데 마산에서.
아, 예.
좀 아깝네. 돈이 아깝네.
재밌게 아니, 저랑 있을 때는 재밌게 탔다며요.
언제요, 제가?
형 완전 재밌어요.
아, 증거 있어, 증거 있어.
와, 인성 봐요. 자, 다음 탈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재밌게 노셨나요?
네, 재밌게 놀았어요.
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 역시 티익스프레스 아니겠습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되게 여유 있게 타시더라고요.
그렇죠.
에.
아하.
자, 알겠습니다. 뭐 소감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자, 다음 흑보.
안녕하세요.
흑으보.
네.
예. 자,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다 너무 시시했습니다.
네네.
예.
시시했고.
예. 재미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니, 저기 티익스프레스 제일 무섭게 타신 분이, 와, 처음 타는 거라고, 와, 이거 사람이 탈 게 아니라고 저한테 분명히 그러셨는데, 아, 이거 사기치시네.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아이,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하나도 안 무서웠습니다. 예.
자,
내린다 하면 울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저도 일단은 오늘 이렇게 애들이랑 또 우리 또 존팸이랑 그리고 또 많은 시청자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한, 그리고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좀 제대로 나오려면 제대로 나와. 헛! <laughs> 아, 죄송해요. 예. 아.